영국 노인들은 뒷마당에 친구들끼리 모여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게 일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이 경험한 세상이 아직 변하지 않다고 믿는 경향이 있다고 하는데요. 의자에 앉아서 다른 나라 이야기가 나오면 뭐 좋아봐야 얼마나 좋겠어. 다른 나라 가봐야 고생이야 라는 부정적인 이야기도 쏟아지고는 하죠. 영국이 유럽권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중 하나이고 영국인들은 젊은 시절 해외여행을 떠나고 돌아왔을 때 영국만한 곳이 또 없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변했습니다. 그들이 알고 있던 한국은 더 이상 그 옛날의 한국이 아닙니다. 그들이 한국에 와서 한국을 경험하면 어떻게 생각이 바뀌는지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지금부터 사연 만나보시죠. 저는 영국 출신의 에비게일입니다. 런던에서 한국인 유학생을 만나 연인 관계로 발전하게 되었고 그와의 인연은 더 깊어져 결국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국제 결혼을 할 것이라고는 평생 생각해온 적도 없지만 너무나 배려심 깊고 사랑스러운 한국인 남편을 만나 이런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 후에는 한국에 가서 거주하는 것으로 정했는데요. 처음에는 저희 부모님의 반대가 조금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영국에서 사는 게 더 좋지 않겠냐는 이유에서였죠. 하지만 결혼 전에 몇 번 가본 한국의 모습은 영국보다 더 뒤떨어지는 모습이 아니었고 오히려 더 살기 좋지 않겠냐는 생각까지 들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에게도 여러 차례 설득을 하게 되었고 결국 허락을 받아서 한국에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도 흔쾌히 한국으로 가는 걸 좋아해 주신 것은 아니고 딸이 그러고 싶다고 하는데 어쩌겠냐는 반응에 가까웠습니다. 저희는 영국과 한국에서 각각 결혼식을 올렸으며 한국에서는 일부러 전통혼례 방식으로 결혼식을 치루었습니다. 비용적으로 더 많이 들고 더 준비해야 할 게 많은 한국의 전통 방식의 혼례식이었지만 한국에 도입된 서양식 웨딩을 하는 것보다는 더 새롭고 더 의미가 깊었습니다. 한국과는 아주 먼 나라에 살던 제가 한국에서 그런 혼례식을 올리며 새 출발하는 마음을 담아두기에 너무나 좋았거든요. 그리고 한국에서 남편과 잘 살겠다는 마음, 그리고 자녀를 키우면서도 한국적인 사고방식을 함께 할 수 있는 아이로 키우겠다는 다짐도 했고요. 먼 타지에서 생활을 시작했고 결혼한 지 3년 만에 첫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아이를 낳기 전에는 영국에 계신 부모님과 친구들에 대한 그리운 마음이 있어도 그다지 외롭거나 힘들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임신을 하고 아이를 낳게 되니 고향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뒤늦은 향수병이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 있는 남편과 시부모님이 저에게 너무나 잘해주시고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이런 힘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이가 조금 자라면 아이를 데리고 영국에 가볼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부모님이 한국에 오시겠다고 먼저 말씀을 하시더군요. 제가 그동안 아이의 사진과 동영상을 매일같이 보내드리고는 했는데 손자가 보고 싶어서 더는 안 되셨나 봐요. 그렇게 제가 먼저 영국으로 가겠다는 약속을 지키기 전에 부모님이 먼저 한국으로 오시게 되었습니다. 비행기 예매를 해드릴 때 저는 일부러 한국의 항공사로 예약을 했는데요. 왜냐하면 한국은 어디에서나 그렇듯 항공지연 등의 작은 문제가 생겨도 곧바로 홈페이지나 문자로 공지를 해주는 나라잖아요.
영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비행기가 지연되면 지연되는 게 흔한 일이니 웬만한 지연에는 별다른 공지를 해주지 않는다던가 하는 성향이 있어서 부모님을 모시러 공항에 마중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는 저에게는 반드시 한국항공사의 서비스가 필요했습니다. 홈페이지에 방문해서 출발하는 비행기에 대한 정보나 도착 시간에 큰 변동이 있는지 여부를 쉽게 알 수 있고 부모님이 한국으로 오시는데 처음부터 한국적인 분위기를 풍겨주는 한국의 비행기를 타고 오시는 게 좋지 않겠냐는 생각이었죠. 그렇게 저는 시간을 맞춰 인천공항으로 마중을 나갔습니다. 몇 년 만에 부모님과 재회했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눈물이 나더군요. 머리카락은 더 하얘지셨고 그동안 찾아가지 못했던 죄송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그렇게 기쁨의 재회를 하고 공항 카트에 부모님 짐을 싣고 주차장으로 갔습니다. 지하와 연결된 인천공항의 주차장으로 안내해드렸고 부모님은 비행기에서 내리면서부터 한국 공항의 모습을 봤는데 상당히 깔끔하고 규모도 크다며 한국에 이렇게 멋진 공항이 있을 줄은 몰랐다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사실 부모님 세대들에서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선진국이라는 이미지보다는 비교적 최근 전쟁을 겪은 나라 또는 북한과 갈등이 심한 나라, 그냥 개발도상국에 머물러 있는 나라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제가 아무리 설명을 드려도 주변 또래의 친구들과 대화하고 오면 다시 생각이 원점으로 돌아가 있는 부모님의 생각을 이번 기회에 확실히 바꿔드릴 생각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미리 공부했던 인천공항이 세계에서 가장 부러워하는 공항 중 하나이며 규모 또한 엄청나고 지금 우리가 달리고 있는 인천대교도 세계에서 손꼽히는 길이의 위대한 토목 건축물이라는 것도 설명해드렸어요. 바다 위를 멋지게 활처럼 휘어돌아가는 이 멋진 다리에 감탄하시는 부모님을 보면서 앞으로 소개시켜드릴 한국의 대단한 모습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생각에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그렇게 저는 부모님을 모시고 수원에 있는 집으로 도착했습니다. 저는 최근에 안양에서 거주하다가 남편의 직장과 더 가까운 곳으로 가기 위해서 이곳 수원에 있는 비교적 신축 아파트로 이사를 했는데요. 그전에는 작은 빌라에 거주했었다가 이번에 큰맘 먹고 대출을 받아서 이사를 온 곳입니다. 한국의 부동산 경기 흐름을 잘 몰라서 다소 비싼 가격에 사기는 했지만 그래도 막상 이사 오고 나니 너무나 만족스러운 집이었죠. 그 전에 한국의 3층짜리 빌라 건물에 새 들어 살 때는 부모님도 별 말씀을 안 하셨는데 오히려 한국의 아파트로 이사를 간다고 하니 아파트라는 단어에 부정적인 부모님은 거부감을 드러내시기도 하셨는데요. 한국에서 아파트와는 너무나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부모님의 걱정이 무엇인지 알고 어떤 점을 우려하시는지 잘 알아서 최대한 설명을 잘해드렸었는데 그래도 못 믿어하는 분위기였거든요. 제가 차를 몰고 수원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을 지나면서 이게 한국의 아파트이고 영국 사람들의 상식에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한국의 주거 형태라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부모님은 이렇게 멋진 집인데 왜 한국에서는 아파트라고 부르는 거냐며 도대체 몇 층짜리 건물이며 아파트 전용으로 사용하는 부지는 또 왜 이렇게 넓은 것이냐며 차를 타고 이동해야 이 단지를 다 돌겠다며 굉장히 놀라하시는 표정이었고 여러 번의 힘들었던 설명이 무색하게 눈앞에 펼쳐진 한국 아파트의 모습에 나쁜 곳이 아니라는 사실을 바로 알겠다고 하셨어요. 아파트 단지로 들어가면서 부모님은 아이를 바로 만나볼 수 있는 거냐, 지금 어디 있냐는 질문을 하셨죠. 그리고 부모님은 한 번 더 놀라게 되셨는데요. 아파트 단지 안에 어린이집이 있고 거기로 지금 데리러 갈 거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에 어린이집이 있다며 매우 놀라셨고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아이를 데리러 어린이집으로 갔습니다. 공교롭게도 제가 살고 있는 같은 동 1층에 그 어린이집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외할머니, 외할아버지와 처음 만나는 인사를 시켰어요. 부모님은 사진으로만 보던 손자를 실제로 보니 너무 좋아하시더군요. 그렇게 집으로 올라왔고 아이를 보느라 눈에 하트가 터져나오는 부모님이셨습니다. 한국에서는 저출산 문제로 심각하다고 하던데 한국을 아직 다 본 것은 아니지만 너무나 좋고 쾌적한 곳이 분명하다는 생각이 드셨다며 이렇게 좋아 보이고 편해 보이는 한국인데 왜 다들 아이를 낳지 않냐는 질문도 하셨어요. 제 생각에도 분명히 한국은 정말 살기 좋고 저도 지금 자녀를 기르면서 너무나 편리하고 너무나 좋은 환경 때문에 아이를 키우기 편하다고 생각이 들고 영국보다 훨씬 더 좋다고 하는데 저도 그 이유를 정확히는 알지 못합니다. 한국에서는 다들 자신에게 기대하는 기대치가 크고 그것을 이루어내지 못하면 실망하고 좌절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기는 한데 그게 이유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제 이야기에 덧붙여 부모님께서는 한국이 이렇게나 발전한 곳인 줄 몰랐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보니 이렇게 발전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헌신이 있었는지 가늠조차 되지 않는다며 그리고 이렇게 발전된 사회일수록 자녀를 낳지 않는 게 지금까지 알려진 통설인데 그 정도로 한국이 발전해서 그런 것인가 하는 의문을 가지시기도 했죠. 그도 그럴 것이 아파트 단지 안에 대형마트와 각종 음식점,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카페, 심지어 여러 종류의 병원들까지 있었고 이 아파트 상가를 구경하느라 한참 시간이 걸리기도 했어요. 한국의 아파트는 마치 중세시대 유럽처럼 성을 쌓고 살고 있으며 그 안에서 모든 것이 해결 가능한 모습 같다고 표현하시기도 하셨거든요. 영국인이 평생 살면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할 만한 주거 형태이니 부모님 입장에서는 너무나 놀랄만한 것들이 맞았고 한국이 다소 뒤처지는 나라일까봐 우려스러웠던 부분이 있었는데 한국에 오자마자 그런 생각이 없어졌다며 한국을 칭찬하기 바쁘셨거든요. 부모님이 놀라신 것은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저희는 차를 이용해 외출을 하고 다시 돌아올 때마다 지하주차장을 이용했는데 지하주차장에서 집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통과해야 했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와 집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에도 현관문에 있는 잠금 장치를 해제해야 들어갈 수 있는 이중보안에 안전하다고 생각하셨으며 게다가 아파트 입구에서는 마치 고급 주택에 있는 것처럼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 최종 3단계 보안이 아니냐며 감탄하시기 바쁘셨거든요.
그리고 아파트 단지 내 산책길을 산책하는 것을 가장 좋아하셨는데 밤거리에 노부부가 마음 편히 걸어 다닐 수 있고 차량도 다니지 않아서 마치 공원 같다며 굉장히 좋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국에 대한 놀라움을 본인의 사위에게 고마움으로 표현하시고는 했는데요. 좋은 곳에 딸을 데리고 가줘서 고맙다라나 뭐라나 그런 푼수 같은 말씀도 하시고는 하셨죠. 일단 한국에 대해서 크게 보여드린 것도 없는데 부모님이 너무나 한국을 좋아해 주셔서 저도 좋았습니다. 한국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컸는데 제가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아도 실제로 좋은 한국의 모습을 보시고 부모님 스스로가 기쁘게 생각하셨다니 너무나 다행이었던 것이죠. 집에 며칠 머물며 손자랑 놀아주기도 하고 집 주변에서 한국 사람들이 생활하는 생활 반경에 맞춰 마트에도 가보고 커피도 마셔보고 맛있는 디저트도 먹어보는 그런 휴식 같은 여행을 시켜드렸습니다. 부모님이 한국에 오신 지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저는 차를 타고 먼 거리 여행을 계획했는데요. 시차 적응도 충분히 되었을 시간이고 한국의 멋진 바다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그렇게 수원에서 강릉으로 운전을 시작했어요. 집 앞 가까운 인터체인지를 거쳐 고속도로에 올라탔습니다. 길게 쭉 뻗은 도로, 포장이 잘 되어 있는 도로는 한국의 또 한 가지 장점인데요. 이미 한국이라는 나라에 빠져 있는 부모님은 한국의 고속도로가 매우 쾌적하다며 칭찬을 아끼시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저희는 식사를 해결하기 위해 중간에 휴게소에 들렀는데요. 저도 남편과 어디론가 여행을 떠날 때면 일부러 이 휴게소에 꼭 들러서 식사를 하거나 못해도 커피 한 잔을 사고는 하는데요. 이 고속도로에는 덕평휴게소라고 아주 유명한 고속도로 휴게소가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굉장히 잘 꾸며진 휴게소가 한국에서는 많이 생기고 있지만 이 덕평휴게소의 규모는 상당히 큰 편이고 특히 외국인들이 보기에 고속도로 휴게소가 무슨 쇼핑몰처럼 꾸며져 있냐며 처음 방문하면 놀라지 않을 수 없는 장소죠. 역시나 부모님도 한국의 휴게소는 분위기가 매우 다르고 어쩜 이렇게 깨끗할 수 있는지 놀라하셨고요. 그곳에서 각자 원하는 음식을 주문해서 한 테이블에 모여 식사를 했습니다. 음식의 질은 낮지 않았고 매우 맛있는 편이었습니다. 맛없는 영국 음식에 비하면 한국의 휴게소 음식은 거의 뭐 레스토랑 수준이 아니겠냐는 생각이 들 정도 잘 나오니까 부모님에게 휴게소 음식을 대접한다는 게 이상하지도 않았습니다. 한국인들 사이에서 부모님과 모처럼 여행의 식사 장소로 휴게소 음식을 먹는 걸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부모님께 한국에는 이런 모습도 있다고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만족스러운 식사와 그 휴게소가 주는 포근한 분위기 그리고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에서 잠시 동안 휴식을 취하고 다시 여행길에 올랐습니다. 저는 목적지인 정동진으로 향했습니다. 남편과 연애 시절 한국에 왔을 때 가봤던 바닷가이고 저에게 너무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어서 그곳으로 목적지를 정한 것이죠. 부모님을 모시고 강릉에 다가가고 있었습니다. 멀리서 바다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고속도로는 높은 산까지 올라가 있었고 내리막이 시작되었습니다. 차를 타고 점점 내려갔습니다. 바다가 다가왔지만 여전히 잘 포장된 도로 그리고 멋진 자연경관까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나무가 많지 않은 영국의 산들과는 달리 한국에서는 숲처럼 우거진 모습에 부모님도 처음 보는 풍경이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웅장하게 펼쳐진 한국의 산맥을 볼 수 있는 전망대에 잠시 서서 구경을 하고 그렇게 시내로 내려갔습니다. 해안가는 한국스럽게 매우 쾌적하게 잘 관리되고 있었어요. 쓰레기가 널브러져 있어 눈살을 찌푸리는 장소도 없었으며 편하게 산책할 수 있는 나무로 만든 길도 백사장위를 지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해변을 관리하는 모습과 영국에서 해변을 관리하는 모습은 너무나 다르죠. 한국에서는 자연 모습을 최대한 보존하면서 편리시설이 군데군데 잘 갖추어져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게다가 해변이라고 하면 노숙인들이 웅크려 있거나 숨어 있기 마련인데 어두워진 시간 도착한 해변에서 그런 사람들을 만나볼 수 없었습니다. 부모님 또한 이제 한국에서 밤거리가 위험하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계셔서 예쁘게 켜져 있는 조명을 따라서 산책을 즐기기도 하셨습니다. 한국에 처음 와서 제가 한국과 사랑에 빠졌던 것처럼 부모님도 그런 감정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았어요. 본인들이 조금 더 젊었으면 한국에 살아볼 생각을 했을 텐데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다른 나라에 살아본다는 생각 자체를 할 수 없다며 한동안 젊은 시절을 회상하고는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산중턱에 배가 한 척이 올라가 있는 듯한 호텔에서 숙박을 했는데요. 실제 배를 가지고 와서 호텔로 개조했다고 하더군요. 꽤나 높은 산인데 산 위에 올라가 있는 그 호텔의 모습은 신비롭다 못해 동화 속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고전 스타일 배 모양의 외관을 하고 있었지만 실내로 들어갔을 때는 너무나 최신식의 깨끗한 호텔과 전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마치 크루즈를 타고 여행을 하는 듯한 기분을 느끼면서 그 호텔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부모님 역시나 이 호텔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고 한국은 정말 다양한 모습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다며 사람들은 아이디어가 넘쳐나며 다른 곳에서 쉽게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을 쉽게 접할 수 있는 나라인 것 같다며 영국의 어른들이 하는 스타일에 칭찬을 하셨습니다. 부모님에게도 한국은 너무나 멋진 곳이고 한국은 잊지 못할 추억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처음 한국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조금이라도 부정적인 생각이 있었다면 이번 한국 방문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싹 잊어버렸다며 오히려 영국에 돌아가서 친구들에게 한국 이야기를 해주며 우리들끼리 의자에 앉아 각자의 상상만으로 다른 나라의 모습에 대해서 생각하고 말하고 했으니 그동안 저 멀리 있는 나라가 눈부신 발전을 한 것을 모르고 있었다는 이야기를 해줄 거라고 했어요. 이쯤 되니 확실히 부모님도 한국에 대한 인식 변화가 있었다고 볼 수 있겠더군요. 그렇게 좋았던 강릉 여행을 마치고 다시 수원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곳에서 손자도 보고 며칠간 더 머무시다가 결국 영국으로 돌아갈 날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공항으로 부모님을 모셔다 드리면서 쏟아지는 눈물을 멈출 수가 없더군요. 지금 가시면 또 몇 년 뒤에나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은 내년에 또 올 건데 뭐가 그렇게 서럽냐며 내년에 오게 될 한국에서는 서울이라는 곳도 가보고 또 다른 바닷가도 가보자며 벌써부터 한국 여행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으시더군요.
그 말이 저에게도 위로가 되었고 웃으며 부모님을 배웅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영국에서 부모님이 오신 것이 또 저에게는 너무나 좋은 기분을 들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한국에서 제가 사는 모습을 보여드렸고 부모님은 한국에서 사는 걸 너무 잘한 것 같다며 잘 모를 때 어찌나 그렇게 걱정이 되었는지 말 못할 정도였다며 실제로 한국에서 사는 모습을 보니 모든 것이 잘 되었고 신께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하실 정도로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이제는 긍정적인 쪽으로 바뀌었으니까 말이죠. 게다가 한국에 대한 좋은 추억 또한 생겼으니 집에 돌아가서도 아주 먼 나라지만 제가 있는 한국과의 거리가 조금이라도 더 좁혀질 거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에요. 부모님의 이번 한국 경험이 너무 좋아서 자주 오신다고 하셨으니 아이들도 할머니, 할아버지와 더 많이 유대감을 쌓고 할머니, 할아버지의 존재감을 더 느끼지 않을까 싶어서 여러모로 부모님의 이번 한국행은 정말 성공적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번에 부모님이 오실 때 또 어디로 모시고 다닐지 천천히 계획을 세워봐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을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시청해보세요. 재미있는 다음 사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